아멘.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아사
주님을 만난 거였어. 기뻐도
함께하고 슬퍼도 함께하는 주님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우리 주님. 아멘.
주님은 나의 동반자.
아멘.
영원한 나의 동반자.
어, 김군자 할매 웃어요. 주님은 나의 나였어. 윤현주 한번 보여주라.
함께하고 슬퍼도 함께하는
아멘.
사랑해요.
어.
영원한 우리 주님.
여러분, 열매 많이 맺어야 됩니다. 성령의 열매 맺으려면 십자가 지고 정신 차리고 도사장에 잘 끌려가야 돼요. 교회 잘 끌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주님은 나의 아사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주님을 만난 거였어. 기뻐도 함께하고 슬퍼도 함께하는 주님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우리 주님. 영원한 우리 주님.